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구독자님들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찜통더위 속에 오후에는 곳에 따라 소나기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건강 유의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속보 소식인데요. 올해 현대차의 대어가 될 그랜저 풀체인지의 양산 일정이 나왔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빨라서 무척 놀랐는데요. 다름 아닌 팔월 중순경부터 그랜저 풀체인지의 양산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십일월 출시 예상인데 다음 달인 팔월에 양산을 한다고? 도도튜브 역시 이 소식을 접하고 적지 않아 놀랐는데요. 아직은 비공식이지만 내부적으로는 그랜저 풀체인지 출시 일정을 십일월이 아닌 한 달 정도 앞당긴 시월로 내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랜저 풀체인지가 출시도 하기 전인데 벌써 예비 대기자만 삼만 명이 넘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대차가 압박감으로 느껴졌나요? 아님 물 들어올 때 노져야 한다고 관심이 식기 전에 쇳불도 단김에 빼랐다고 출시 전 뜨거운 관심을 이어가려는 모양새 같기도 하죠. 바로 다음 주인 팔월 초경에 그랜저 풀체인지의 부품 물량이 입고될 예정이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진 것 같습니다. 대박인데요. 팔월달 양산을 시작한다고 하니 정말 그랜저 풀체인지가 곧 나올 느낌처럼 느껴지기도 하네요. 물론 양산을 시작한다고 바로 차량이 출시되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은 양산 후 내부 품평회 및 사전교육을 진행하고 신차에 대한 사전계약도 진행하게 되죠. 그러다 보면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두 달 정도의 시간 후에 신차가 공식 출시하게 되는데요. 그럼 시월경 출시된다는 이야기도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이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그랜저 풀체인지에는 사전계약 없이 출시한다는 이야기도 있죠. 그렇다면 약 이 주에서 삼 주간의 사전계약 기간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인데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도 의문이긴 합니다. 사실상 이번 그랜저 풀체인지 사전계약 없이 진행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온 배경을 먼저 살펴봐야 할 텐데요. 현재 기존 차량들에서 반도체 부품 수급난에 따른 차량 출고 적체가 장기화되면서 고객들의 불편함이 극에 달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러하다 보니 기존 그랜저 아이지 계약 고객들 역시 차량 출고 적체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태인데요. 이러하다 보니 칠 세대 모델인 그랜저 풀체인지의 사전 계약에 기존 계약 고객을 고려하지 않고 진행해버릴 수는 없었을 겁니다. 현대차 역시 그 후폭풍은 어마어마할 것이라 예상하였기 때문일 텐데요. 결국 현대차는 지엔세븐의 사전 계약 대신 기존 아이지 그랜저의 계약 고객을 대상으로 급기야 후속 모델 대기용 계약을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현대차는 신차의 사전 계약 대신 기존 고객들에게 구매 선택권을 준 것이기도 한데요. 이는 또 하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하죠. 바로 현재 그랜저 아이지의 차량 출고 적체를 어느 정도 해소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존 아이지 계약자들에게 신형 그랜저로 이동할 수 있는 루트를 열어줌으로써 이렇게 대이동이 이루어진다면 기존 아이지 계약자들의 인원은 자연스럽게 줄게 되고 이로 인해 현재 차량 출고는 좀 더 당겨질 수 있는 이점도 함께 생각했을 겁니다. 현대차는 두 마리 토끼 모두를 잡는 혜안이 된 것인데요. 하지만 동전에도 양면이 있듯이 반대적으로 신차인 그랜저 풀체인지를 계약하기 위해 그랜저의 사전 계약만을 기다려왔던 고객들에게는 크나큰 배신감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난 올해 말쯤 그랜저 풀체인지가 나오니 기다렸다 사전 계약 첫날 가장 빠르게 계약해야지 라고 기다렸던 고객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 이미 내 앞에 삼만 명의 계약 대기자가 놓여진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제가 생각해도 신차를 구매하려는 소비자가 기존 구형 모델을 계약하고 기다리는 경우의 수는 흔한 상황이 아니기에 신규 계약자들 입장에서는 조금은 황당하리라 생각은 듭니다. 간혹 난 기존 구형도 상관없고 신형 출시 전까지 안 나온다면 신형도 상관없다라는 분들은 미리 계약을 했을 테니 말이죠. 이 후속 모델 대기용 계약은 현대차도 이번이 처음 시도되는 방식인데요. 대기용 계약 고객 수만 해도 언론에 나온 것이 삼만 명에 육박한다고 하죠. 비공식적으로는 사만 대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하튼 이런 후속 모델 대기용 계약에 엄청난 고객이 몰린 것을 보고 현대차 역시 놀라긴 했을 것 같은데요. 현재 언론에서 나오는 우선권을 받은 대기 고객만 삼만 명이 맞다면 이들 중 빨리 받는 이들도 있겠지만 뒷순번의 경우는 최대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는 더 걸릴 것으로 업계에서는 내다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지엔세븐에 계약해 순번을 부여받는다 해도 최소 팔 개월에서 최대 일 년 이상의 대기는 해야 한다는 결론인데요. 또한 이런 추세라면 이마저도 현대에서 공식적으로 진행하는 계약일 시작에 계약을 하는 분들은 이 년 이상은 대기해야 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물론 아직 이렇게 구월에서 시월경 사전계약 실시 예정이라는 내용도 있긴 합니다. 어디까지나 구월, 시월이 되어야 정확해지겠죠. 하지만 사전계약을 한다 셈 쳐도 현재 그랜저 풀체인지 후속 모델 대기용 계약은 인정될 것이기에 큰 의미는 없을 듯 하네요. 현대차 역시 시장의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사전계약을 진행할지 안 할지를 고심할 듯 합니다. 그리고 그랜저 풀체인지를 기다리고 있는 도도튜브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정보 하나를 풀자면 제네시스 지구공에 들어가는 최고급 가죽이 그랜저 풀체인지 최고급 사양에 적용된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렇다면 제네시스 G 구십 롱 휠베이스 모델에 적용되는 semi aniline 가죽 시트를 말하는 걸까요? 이게 맞다면 이번 칠 세대 그랜저를 통해 현대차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격상시키려는 수순이 맞는 것 같네요. 그래서 금번 지엔세븐의 사 인승 모델 이야기도 나오는 것도 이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그랜저 풀체인지의 출시 전까지 도도튜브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따끈따끈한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 속보 소식을 마칠까 합니다. 참고로 팔월 양산 일정은 변동이 없을 듯 하나 시월 출시 일정은 반도체 부품 수급 문제에 따른 변수가 존재하기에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